겠죠. 몸도 마음도 생활도 가정도 교회도 평안을 누리면서 그렇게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평화를 넘어서 다른 사람에게도 평화를 전하는 그러한 삶이 되어야 된다 하는 것이죠. 나 혼자 평화를 잘 누리고 평안하게 살겠다. 그러면은 그것이 잘 지켜질 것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평화를 전하고 다른 사람에게 축복을 전해줄 때에 우리의 평안과 축복이 더 넘치게 하시고 유지되게 하시고 더 채워줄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어떻게 하나님이 주신 그러한 평안을 우리가 전할 수 있는가 하는 것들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하나님 앞에 평화를 얻는 것은 어떻게 얻느냐? 그 평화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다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오늘 본문 7절 말씀에 보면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이사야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발이 있는데 그것은 다른 사람에게 평화를 전하는 그러한 발이라고 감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감탄이 저절로 저절로 이렇게 터져 나올 정도로 평화를 전하는 그 사람이야말로 가장 아름답다고 하는 것이죠. 이 평화가 왜 이렇게 귀하냐? 그것은 사람이 만들어낼 수가 없는 것이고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 평화는 귀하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좋은 소식을 전하고 복된 소식을 전하고 구원을 공포하고 다 하나님이 주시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평화는 하나님이 우리의 각자에게 주시는 것이고 공동체에 주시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평화롭게 잘 지내자, 그러면 평화를 마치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죠. 너와 내가, 나라와 나라가, 민족과 민족이 평화롭게 잘 지내자.
그러면 평화가 이루어진다고 생각하지만 그랬으면 세계 역사가 이렇게 비참하지는 않죠. 세상이 이렇게 비참하지는 않죠. 우리 인간관계가 그렇게 막 갈등을 생기지 않겠죠. 평화는 사람이 이룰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없으면 전쟁과 갈등과 싸움과 분쟁은 끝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있는 곳이라야 그 전쟁과 평화가 멈춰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 평화를 이루기 위해서는 오늘 말씀해 보니까 복된 소식을 통해서, 좋은 소식을 통해서 외부에서 소식을 듣고 그 소식을 통해서 내가 변화될 때에 비로소 평화가 임한다고 하는 것이지요. 아이고, 내가 편안하게 마음을 먹어야지. 그렇게 해서 평안할 것 같으면 다 평화를 누리죠. 그래서 복음을 통해서만 사람이 평화를 누릴 수가 있고 그 놀라운 평화를 다른 사람에게 전해줄 수 있는 축복의 사자가 될 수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헬라어로 유앙겔리온이라고 하는데 유라고 하는 것은 기쁘다 그런 뜻이고 앙겔리온은 천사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기쁜 소식을 전하는 천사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영어로는 good news, 좋은 소식이란 말이죠. 그래서 그 소식을 통해서 내가 평화를 누리는 것이지 마음 편하게 가지세요. 그러면 평화롭게 살 수 있습니다. 그게 아니란 말이죠. 그건 다 심리학적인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하늘에서 주시는 그 평화를 우리가 복음이라고 하는 소식을 통해서 이 마음의 변화를 통해서 누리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평화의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 아름답다라고 한 것은 바로 이사야 자신과 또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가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냥 입 딱 다물고 돌아간 것이 아니라 돌아가면서 좋은 소식을 외치면서 돌아갔어요. 구원의 소식을 선포하면서 이렇게 통과할 때에 자기 그 바벨론에 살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고 들으라고 하나님이 다스리신다, 하나님이 우리를 예루살렘에 돌아가게 하셨다, 이것을 계속 외치면서 갔어요. 그래서 산을 넘고 강을 넘으면서 예루살렘에 도착을 했어요. 그 발이 아름답다. 이사야가 이제 미리 보고 앞으로 뭐 한 100년 후에나 있을 그 일을 미리 보고 이사야가 이렇게 예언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렇게 평화의 소식을 들었던 많은 사람, 그것을 믿고 따랐던 많은 사람들은 예루살렘으로 다 돌아갈 수가 있었어요. 예루살렘은 평화의 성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이 소식을 통해서 들어오는데 이사야가 말하는 이 소식은 곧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평화의 왕으로 오신다 하는 것을 듣고 믿고 따르는 사람에게 주어진다 하는 것을 이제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이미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고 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비록 부족하지만 우리가 따르려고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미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이 평화가 우리 마음에 다 임하였습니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흔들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뿐 아니라 그 평화로운 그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평안을 가지고 다른 사람에게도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마음이 우리에게 생긴다면 그거는 더 큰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그 평화를 전할 수가 있느냐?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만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값없이 주시는 은혜를 내가 먼저 체험해야 된다 하는 것이에요. 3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값없이 팔렸으니 돈 없이 속량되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가 선포한 이 평화의 소식은 이스라엘이 비록 범죄해서 바벨론으로 끌려갔지만 바벨론이 그 이스라엘에게 돈을 지불하거나 대가를 지불하고 끌려간 것이 아니고 그냥 끌려갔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가게 하고 회복시키고 구원하시고 축복하시는 그 길도 그들이 돈을 내고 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돈 없이 값없이 주시는 은혜로 돌아갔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속량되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속량이라고 하는 것은 노예가 팔려갈 때 대신 값을 치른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했습니다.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했어요. 그래서 바벨론 포로 생활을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에게 죄값을 묻지 아니하시고 스스로 그 죄를 감당하시고 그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그 은혜를 믿는 자에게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이 값없이 주시는 그 은혜를 믿는 자에게 하나님은 이 평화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신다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4절 말씀에 보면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 백성이 전에 애굽에 내려가서 거기에 거류하였고 앗수르인은 공연히 그들을 압박하였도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값없이 돈 없이 하나님의 축복과 평안을 누리라고 했으나 이들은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에 공짜는 싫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들이 바벨론 포로로 고통을 당하려고 할 때에 어떤 사람은 왕들이 애굽으로 내려가서 애굽에게 도움을 청하고, 또 북이스라엘은 저 북쪽에 있는 앗수르에게 내려가서 그 앗수르에게 도움을 청하였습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오히려 그 애굽이 남유다를 괴롭히고 앗수르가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은혜를 누리는 것은 값없이, 돈 없이 공짜로 주시는 그 하나님을 내가 누릴 수 있는 그 마음의 자세가 되어야 된다 하는 것이에요. 이사야 55장 1절 말씀에 보면 오라 너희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풍성하게 하시고 젖을 주시고 풍성한 포도주를 주시는데 와서 하나님을 와서 믿고 돈 없이 값없이 와서 먹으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말이죠, 뭔가 이 공짜로 얻으면은 자꾸 말이죠, 부담스러워요. 아이고, 공짜가 세상에 어딨나. 공짜로 먹으려고 하는 건 도둑놈이지, 사기꾼이지. 그래도 내가 값을 치러야지. 내가 수고하고 고생한 걸 먹어야지. 그거는 하나님을 믿는 자세가 아니란 말이죠. 죄도 자기가 내가 죄를 졌으니까 내가 책임져야지. 그러면 천국 못 가는 거예요. 죄도 내가 책임을 못 지지만, 내가 비록 이렇게 악한 자이지만 예수께서 나의 죄를 책임지셨다. 그걸 믿고 천국 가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은 자꾸 내가 그래도 이 정도는 해야지. 내가 이만큼은 해야지 하나님이 나를 평안하게 해주시지. 자꾸 대가를 치르고 평안을 얻으려고 합니다. 그렇게 많은 대가를 치르고 평안을 얻으려고 했는데 정말 평화를 누리고 있느냐 하는 것이죠. 못 누리는 사람이 많이 있잖아요. 그 마귀는 그 은혜를 자꾸 까먹게 하는 거예요. 마귀는 네가 죄인이니까 네가 네 죄를 네가 책임져야 돼. 그게 마귀가 말하는 거예요. 십자가에서 너를 거저 구원 얻었고 너를 축복하신다. 그거 믿지 마라. 네가 고생을 해서 네가 수고를 해야지. 그게 마귀가 주는 생각입니다.
우리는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거저주시는 그 은혜로 많은 은혜와 풍성한 축복을 우리가 얼마든지 누릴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대가를 치르는 것, 수고하고 고생하는 것, 그건 그냥 감사함으로 하는 거예요. 감사함으로. 하나님 나를 이렇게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함으로 하는 것이지 그걸 대가로 치렀으니까 이걸 주세요, 그런 마음을 가지면 안 된단 말이죠. 그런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잘한 것은 없지만 나를 축복해 주세요. 내가 비록 이렇게 험한 죄를 짓고 살았지만 나를 용서하시고 나를 자유롭게 해주세요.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 나는 약합니다. 그런 마음의 자세가 하나님 앞에서는 더 중요하다 하는 것이에요. 그래야 하나님 앞에 평안을 누릴 수 있다. 내가 책임지면요, 언제까지 책임질 건데? 언제까지 물질과 허물과 죄를 내가 언제까지 책임을 질 건데요? 책임을 인간이 다 못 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은혜라고 하는 건 그렇게 귀한 것입니다. 거저주는 것 같지만 그 가치는 말이죠, 그 무엇으로 바꿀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부모님의 은혜를 우리가 거저받았잖아요. 그런데 그 부모님의 은혜를 거저받았다고 해서 그게 가치 없는 게 아니잖아요. 너무너무 귀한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십자가의 그 은혜와 그 축복이 너무너무 귀한 것이란 말이죠. 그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받고 기쁨으로 받으면 그 사람은 하나님 앞에 평화를 누리게 되고 하나님의 축복을 얻게 되고 그 마음으로 평화를 전할 수 있는 사람이 된다 하는 것이지요. 두 번째로 구원의 기쁨으로 충만해야 평화를 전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8절 말씀에 보면 내 파수꾼들의 소리로다. 그들이 소리를 높여 일제히 노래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온으로 돌아오실 때에 그들의 눈이 마주 보리로다. 너 예루살렘 황폐한 곳들아, 기쁜 소리를 내어 함께 노래할지어다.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위로하셨고 예루살렘을 구속하셨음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는 자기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구원을 선포하고 평화를 선포하고 축복과 축복을 선포하는데 파수꾼과 같이 선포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파수꾼이라고 하는 것은 적들이 오나 안 오나 쳐들어오나 그거 잘 살펴보는 그러한 사람들이 바로 파수꾼이잖아요.
그런데 말이죠, 그 파수꾼이 발견을 했는데 평화의 소식을 자기가 발견했단 말이죠. 먼저 보았단 말이죠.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눈을 마주보면서 그것을 체험했단 말이죠. 그래서 이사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데 억지로 한 것이 아니라 소리를 내어서 기쁨으로 노래하면서 찬양하면서 하나님 앞에 이 평화를 전했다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루살렘의 황폐한 곳들아 기쁜 소리를 내며 함께 노래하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루살렘은 황폐해졌어요. 불만무성합니다. 아무것도 남은 것이 없어요. 예루살렘을 바라보면 절망할 수밖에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사야는 기쁨으로 그 황폐한 곳들을 향해서 노래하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이사야의 말씀을 믿고 들은 사람들은 그 바벨론 포로 70년 동안 비록 거기서 포로 생활을 했지만 거기서 넉넉히 그 70년의 포로 생활을 기쁨으로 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 백성을 위로하시고 예루살렘을 구속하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가 말씀했던 것과 같이 기쁨으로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것이다, 그 말을 믿었던 사람은 어쩔 수 없이 나라가 잘못하니까, 지도자가 잘못하니까 어쩔 수 없이 포로로 잡혀갔겠죠. 그런데 70년을 살아가는 동안 거기서 하나님의 위로를 받습니다. 거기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요. 거기서 하나님과 교제합니다. 더 나가서 그들이 하나님과 눈을 마주치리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대면하면서 그 70년의 긴 세월이라 할지라도 기쁨으로 그 노예 생활을 했단 말이죠. 우리가 비록 저 지도자들이 잘못해서 이렇게 고통의 삶을 살아가지만 반드시 하나님이 우리를 예루살렘으로 돌려보내시고 우리를 축복하시고 우리를 회복시키실 것이다. 이게 너무너무 가슴에 믿어지니까 기쁨으로 찬양하면서 노예 생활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믿지 않았던 사람들은 70년의 그 바벨론의 포로 생활을 한숨과 절망과 스스로 고통을 느끼면서 그렇게 70년을 그렇게 노예로 살아갔고 끝내 돌아오지 않았어요. 고국으로 돌아오지 못하고 거기서 죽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우리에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의 소식을 주시고 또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는데 그것을 기쁨으로, 하나님이 주신 그 기쁨은 그 무엇으로도 바꿀 수가 없어요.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이 파수꾼으로 부르셨습니다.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감당할 수 없는 축복을 받게 하셨어요. 많은 기적을 보게 하셨어요. 하나님의 구원을 받도록 은혜를 주셨어요. 천국 백성이 되도록 하셨습니다. 이 기쁨이 충만해야 된단 말이죠. 내가 충만해야 남에게도 전하죠. 내가 기뻐야, 내가 하나님의 그 축복과 은혜로 기쁨으로 충만하면 자동으로 전하는 거예요. 그 전도라고 하는 거는 그냥 가서 전도하세요. 전도대 오늘 다 나와서 의무적으로 전도하세요. 그렇게 해서 전도하는 게 아니란 말이죠. 그 제가 전도대 11년 동안 한 거 제가 모이지 말라 그랬어요. 전도대 오는 게 고통이에요. 모이는 게. 그거 뭐 되겠어요? 그래가지고 와서 모이는 게 고통인데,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먼저 기쁨을 누리고 구원의 감격을 누리고 그 감격이 흘러 넘치는 거예요. 흘러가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라고 하는 건 뭐냐? 거지가 어느 잔치집에 갔는데 그 잔치집 음식이 너무 맛있더라. 그래가서 거기서 찐딱 먹고 다른 거지에게 소개해 주는 게 전도예요. 그러니까 전도라고 하는 거는 너무너무 기쁜 것이고 그것은 너무너무 큰 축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을 전하고 평화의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는 구원의 감격 또 구원의 기쁨을 충만하게 가지고 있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찬양이 나오고 말이죠, 삶이 기쁘고 이게 되면 전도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세상 살아가면서 뭐 험한 일도 많고 고통스러운 일도 많이 있는데 한숨을 쉬기보다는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된 백성이고 구원받은 백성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가는 그런 천국의 백성이다. 이런 기쁨으로 충만할 때에 우리의 육신의 평화가 오고 또 다른 사람에게도 큰 평화를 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거룩함을 지켜야 평화를 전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10절 말씀, 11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열방의 목전에서 그의 거룩한 팔을 나타내셨으므로 땅끝까지 모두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너희는 떠날지어다, 떠날지어다. 거기서 나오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지어다. 그 가운데서 나올지어다. 여호와의 기구를 매는 자들이여 스스로 정결하게 할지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많은 나라들, 열방의 나라들에게 거룩한 팔을 드러내시고 자기 백성을 구원하는 것을 반드시 보여주신다. 그렇게 이사야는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하나님의 거룩함을 동반합니다. 비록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한 백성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거룩하신 팔로 막으시고 덮으셔서 그들을 거룩한 백성으로 삼아 주시는 것이에요. 스스로 거룩하게 된 것이 아닙니다. 내가 너를 지명하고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그렇게 구별됐어요. 그러니까 거룩함이라고 하는 건 구별됐다, 그런 뜻이에요. 우리를 하나님이 구별하셨어요. 내가 구별한 게 아닙니다. 내가 똑바로 살았을 때는 그래도 하나님의 백성이고, 똑바로 못 살으면 하나님 백성이 아니고, 내가 구별한 게 아니란 말이죠. 하나님이 태초에 우리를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떼어놓았어요. 이것을 믿어야 마음속에 참 평안이 이루어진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마음을 가져야 내가 거룩한 백성이니까 거룩함을 추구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정체성이 거룩함에 있으니까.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스라엘 이사야의 이러한 예언을 듣고 예루살렘으로 이 하나님의 거룩함을 이루기 위해서 이제 돌아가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더 많은 사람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바벨론 식민지 정책은 비록 포로로 잡혀왔다 할지라도 거기서 생활을 자유롭게 했어요. 그래서 결혼도 하고 토지도 갖고 집도 짓고 그렇게 하면서 거기에 자리를 잡도록 자유를 주었어요. 다만 붙잡아온 그 포로들을 언어와 문화와 종교와 교육을 통해서 바벨론 사람들로 만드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일본의 그 식민지에 있을 때 그랬잖아요. 일본 말을 쓰게 하고 말이죠. 그 문화를 일본 문화로 접해하게 하고, 그래서 일본화 시키는 거예요. 그런 이제 정책을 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특별히 그 지도급들, 많은 제사장들, 지도급들이 이제 거기 많이 끌려가게 되었는데, 거기서도 집을 사고 재산을 불리고 또 이방 여자와 결혼도 하고 그러는데 또 높은 직책도 갖고, 성경에 보면 말이죠, 바벨론에서 높은 직책을 가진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우리가 잘 아는 느헤미야, 에스라, 다니엘, 에스더, 모르드개, 이런 사람들은 말이죠, 총리를 지내고 왕비가 되고 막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서 자신의 권력을 누리고 바벨론에서 많은 것을 축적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돌아가기를 싫어했어요. 굳이 우리가 예루살렘 고국으로 돌아갈 필요가 있냐? 이렇게 자리를 잡고 이렇게 잘 살고 있는데 뭐 하나님의 은혜고 뭐고 하나님의 백성이고 뭐고 이렇게 육신이 편안하게 살고 있는데 뭐로 돌아가냐? 그래서 그 자리에 남았던 사람들이 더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 돌아오도록 그렇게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거룩한 백성은 예루살렘을 사모하면서 하나님을 사모하면서 살아가도록 요구하시는 것이에요. 그게 거룩한 백성이다 하는 것이고 그것을 지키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거기서 우상화되고 변화돼서 그 하나님의 성전에서 이 성전의 기구를 매든 자들이 우상의 성전에 가서 이제 우상의 일을 도와주는 그러한 일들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이사야는 떠날지어다, 떠날지어다, 거기서 나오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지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 말이죠, 거룩하게 살아야 평화를 전할 수 있어요. 오늘날 말이죠, 예수 믿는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말이죠, 왜 이 교회가 이렇게 사회로부터 지탄을 받습니까? 거룩함이 필요 없는 거예요. 그냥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려고 하니까 예수 믿는 사람 많아도 별로 그 효과도 없고 전도도 안 되고 오히려 전도가 방해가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완전히 깨끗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거룩함을 지켜나가야 된다. 그래야 우리가 평화를 누릴 수가 있고 그 평화를 전할 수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평화를 전하는 사람은 무엇을 얻게 되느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하는 것이에요. 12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행하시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너희 뒤에서 호위하시리니 너희가 황급히 나오지 아니하며 도망하듯 다니지 아니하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때에 하나님의 은혜로 여유롭게 그렇게 돌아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찬양을 하면서 하나님을 선포하면서 그렇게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수가 있었어요. 그들의 힘으로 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힘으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고레스라고 하는 그 바벨론의 왕을 감동시켜가지고 그 고레스 왕이 말이죠, 금은보화를 주고 또 성전을 지을 수 있도록 물질을 주고 거기다가 군사를 붙여줬어요. 그 다음에 국가와 국가를 경계를 넘어갈 때마다 그 바벨론 고레스 왕의 표시를 줘가지고 그걸 보여주면서 평화롭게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수 있는 길을 하나님이 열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평화를 전하는 이들이 이제 고국으로 돌아가는데 황급히 도망가듯 그렇게 가지 않고 여유롭게 하나님의 그 평화를 외치면서 그렇게 돌아갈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 그 십자가를 다른 사람에게 전하게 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그 필요한 것을 채우신다 하는 것이에요. 좋은 사람을 붙여주시고 물질도 주시고 건강도 주시고 능력과 힘도 다 주시는 것이에요. 그 여유롭게 할 수 있도록 마음의 여유도 주시고 물질의 여유도 주세요. 그래서 용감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은혜를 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도망하듯 막 허둥지둥 그렇게 살 필요가 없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복음을 전하세요. 복음을 전하는 게 가장, 저는 지금 와서 제일 아쉬운 게, 야, 나는 왜 목사가 돼가지고 단 한 명도 전도를 못했냐. 그 전에 말이죠, 목사가 되기 전에는 말이죠, 복음을 전하고 많은 사람을 결신시켰어요. 애들을 막 학교 운동장 가가지고 얘들아 모여라 그래가지고 거기다가 모래밭에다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그리면서 막 그렇게 복음을 전하면 걔네들이 뭐 막 교회 오는 거예요, 막. 근데 지금은 그게 없어요. 그냥 목사가 됐으니까 설교하고 그냥 교회 운영하는구나. 그래서 제가 어느 때는 야, 내가 이 목사를 관두고 하나님 앞에 복음을 전하는 그 순수한 사람이 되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마음을 가질 때도 많이 있어요. 여러분, 복음을 전하면 그보다 큰 축복이 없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생명을 살리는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어떤 봉사와 어떤 것보다 더 큰 은혜와 축복을 주십니다. 그래서 황급히 살지 아니하고 도망하듯 쫓겨가듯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앞에서 끌어주시고 뒤에서 호위하시면서 우리의 삶을 멋지게 살아갈 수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하나님의 큰 평화를 이미 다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 평화를 나만 가지고 나만 누리고 있겠다, 요 생각을 좀 넘어서 다른 사람에게도 평화를 전하고 축복을 전하면서 함께 온 인류가, 온 세상이 평화로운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일에 우리가 헌신되면 우리에게 큰 은혜를 주시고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다 함께 일어나셔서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